안녕하세요. 옆집형입니다. 네, 오늘 우리 회원님들이 아주 큰 수익을 내셨습니다. 우리 해피너님 16.53%, 둠치님 13.02%, 찰스님 15.08%, 브로님 13%, 오기님 13.07%, 오미연님 25.02%. 네, 우리 미연님은 오늘도 큰 수익을 내셨어요. 항상 1, 2, 3등 안에 꼭 들어옵니다. 메트로님 11%, 리베로님 13%, 아자님 13.6%. 네, 오늘 1등은 우리 오미연님 25.02% 1등 축하드립니다. 네, 해피너님 16.53% 2등 축하드려요. 우리 찰스님 15.08% 3등 축하드립니다. 네, 모두 모두 잘 하셨고요. 오늘 아주 모든 회원님들이 소외받는 분 없이 골고루 다 10% 이상 수익을 내셨죠. 네, 이게 바로 그 옆집형의 종가 배팅의 힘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네, 옆집형은 종가 배팅 기술자고요. 유로 회원 모집을 하고 있습니다. 네, 주식 초보자분들이나 주린이분들 어디서 사야 하는지 어디서 팔아야 하는지 나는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공부하는 것도 딱 질색이고 주는 떡만 받아먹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네, 옆집형한테 메일을 보내주세요. 또 다른 유로방에 있는데 계속 손실 본다 하시는 분들도 옆집형한테 메일을 보내주시면 됩니다. 네, 회비는 싸게 하고 있습니다. 회비 싸게 하고 있고 한 달씩 하고 있으니까 관심 있는 분들은 메일을 보내주세요. 네, 여러분들도 방송을 들어서 알다시피 제가 우리 회원님들 수익 나는 거를 매일매일 읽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특히 아주 수익률이 좋죠. 네. 우리 신입으로 들어오신 회원님들 모두 다 잘 해주시고 있고, 또 이제 오늘이 17일인데, 네, 11월 달도 굉장히 잘해서 마감을 했고요. 또 우리 좋은 성적을 거뒀었죠. 그리고 또 12월 달도 한 30일까지 이제 좋은 성적을 거둬서, 네, 우리 회원님들 또 크리스마스 때도 따뜻하게 보낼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보겠습니다. 네, 코스닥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스닥이 지금 상승세를 쭉 이어가고 있는데요. 상승과 조정을 하면서 전고점을 돌파하면서 이렇게 상승으로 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네, 지금 뭐 모습은 굉장히 좋다라고 말할 수 있겠고요. 근데 단 한 가지 뭐 거래량도 늘어나고 또 주가도 이렇게 전고점을 돌파하면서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는데요. 네, 여기 이 상승이 저는 마지막 상승이라고 보고요. 이 상승이 얼마까지 갈지는 알 수 없지만 지금으로서는 점점 절정으로 치닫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후에는 개폭락이 나올 가능성도 저는 크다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좋다 좋다 할 때 조금씩 조심조심 해야겠죠. 마음을 좀 추스리고 이렇게 또 투자금도 조금씩 조금씩 해소를 하면서 이제 마지막 상승이다 그렇게 생각하시고요. 예, 좀 마음의 준비를 좀 해야 될 그런 가짐을 갖는 게 좀 중요하다. 예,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두산인프라코어 종목 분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두산인프라코어가 지금 보면은 이렇게 쌍봉이 생겼어요. 쌍봉이 생겼는데 하나의 봉이 생기고 두 개의 봉이 생겼어요, 지금. 근데 이게 지금 여기서 하락한 이유는 이 본 입찰이 되면서 모든 기대감이 싹 사라지게 되는 것이죠. 이 두산인프라코어에서 이제 인수를 현대중공업에서 이제 이 두산인프라코어를 자회사로 이제 받아들이면서 이제 그 기대감이 싹 사라지게 되는 것이죠. 싹 사라지면서 이제 이렇게 바닥으로 깔리고 있는데요. 이제는 좀 상승을 또 할 거다 그런 기대를 하기보다는 이제 좀 요 121선에서 여기와 여기서 좀 이렇게 박스권으로 움직일 가능성도 있다고 봐야 돼요. 이게 이제는 뭐 당분간은 특별한 그런 기대감이 없기 때문에 요거는 이제 좀 이렇게 막 지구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면서 좀 시간을 끌 가능성이 좀 높다. 여기와 여기 사이에서 박스권이 일어날 가능성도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또 심하면은 요 121선도 살짝 이탈도 할 수 있어요. 심하게 되면은 그러지 않기를 바라야죠. 아무래도. 빅히트가 오늘 좀 빠졌는데요. 이 또 참 주식을 또 많이 보유하고 있는 그런 사람들이 또 주식을 갖다가 파니까 어쩔 수 없는 것이죠.
스틱인베스트먼트가 또 보유한 빅히트 또 주식을 한 40만 주 이렇게 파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보호예수 이런 게 또 걸려 있었다거나 그러면은 그 물량이 계속해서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나올 가능성이 있다. 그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요 BTS 같은 경우에는 이제 4분기에 또 이 실적이 좀 큰 이렇게 실적이 나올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요 빅히트가 지금 좀 이렇게 지분이 이렇게 팔면서 지분을 팔면서 주가가 좀 하락을 이렇게 하는 모습이긴 한데요. 좀 지켜봐야 알겠지만 요 종목 같은 경우에는 또 이렇게 파는 사람이 있으면은 사는 사람이 또 분명히 나타날 가능성이 있습니다. 요거 이 사람들이 좀 빅히트를 많이 좀 탐을 냈잖아요. 왜? 요때만 해도 이 빅히트에 대해서 엄청나게 사람들이 이렇게 탐을 많이 냈다고요. 그렇게 보면은 아마 지금 이렇게 지분을 한 40만 주 팔아서 이렇게 떨어진 것 같은데, 여기서 또 이렇게 지지라인이 형성이 돼 있잖아요. 그럼 여기서 또 이렇게 만약에 또 떨어진다고 하면은 아마 여기서 이 빅히트를 살려고 하는 그런 매수세가 좀 들어올 가능성도 좀 있지 않을까. 예, 이건 제 생각인데요. <laughs> 아무래도 뭐 빅히트에 대해서 높이 평가를 한다면은 네, 그럴 수도 있잖아요. 역시 오늘 예, 그 또 개인이 많이 좀 샀네요. 외국인과 기관 쌍끌이매도 예, 이렇게 봤을 때 지금은 빅히트를 매수하면 안 되죠. 이 빅히트를 매수할 때는 이제 기관과 외인이 쌍끌이 매수를 할 때 그때 같이 이렇게 따라 들어가야지. 예, 지금은 이제 좀 하향으로 추세가 좀 바뀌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지금 추세가 계속 쏟아지고 있죠. 이 박스권의 영역을 이탈을 하면서, 박스권을 이탈을 하면서 이렇게 박스권을 이탈하면은 여기 이제 그 다음부터는 하락이 좀 크게 나온다고 봐야 돼요. 조금 더 크게 나온다. 그래서 요까지 좀 보면은 어떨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요까지 이렇게 하락할 가능성도 있다. 네. 대한전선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렇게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풍력이나 태양열, 요런 그린 뉴딜 정책, 이런 그린 에너지 쪽이 상승을 하게 되면은 바로 이 대한전선이 상승을 한다 그랬어요. 왜? 풍력 같은 걸 이렇게 막 바다든 육지든 설치를 하려면 전선 없이는 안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종목들이 상승을 하게 되면 반드시 전선이 상승을 할 수밖에 없어요. 그런 지금 보니까 어때요? 이렇게 보면은 이 첫날은 이렇게 양봉으로 상승을 하는 듯한 분위기였는데 오늘 보니까 바로 음봉이 나오면서 맥을 못 추는데, 요 음봉이 만약에 하락하는 음봉이 아니라 쉬어가는 음봉이라면은 내일 바로 이런 식으로 상승할 가능성이 있는 거예요. 네, 저는 이 음봉이 하락을 의미하는 거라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이 음봉은 쉬어가는 쉼봉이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러면 내일 대한전선은 다시 한번 상승할 가능성도 있다. 1600원까지 상승할 가능성이 있고 조금 더 오버슈팅 될 수도 있다라고 보겠습니다. 네, 필룩스. 필룩스가 생각 외로 좀 빠지는데요. 여기서 이렇게 좀 조정을 받고 이렇게 좀 상승할 줄 알았는데 의외로 이게 좀 빠지고 있는데요. 여기서 일단 1차적으로 여기서 지지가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지지를 받고 좀 양봉이 생겨서 다시 이렇게 반등할 때 이렇게 본전치기로 빠져나오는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좀 원래도 그랬지만 필룩스는 참 이 정이 안 가는 그런 <laughs> 종목인 것 같아요. 이 자기랑 안 맞는 게 있어요. 자기랑 안 맞는 게. 이제 면역세포 이런 치료제 테마인데 지금 좀 힘이 좀 약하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AB프로바이오, 요 AB프로바이오 이렇게 옆집형이 요 종목이 여기서 지지가 되면은 다시 한번 상승할 가능성이 있다고 했죠. 만약에 요 부분이 지지가 안 되고 이렇게 하락하면은 밑으로 이렇게 더 빠질 수밖에 없다고 말씀드렸는데요. 결국에는 오늘 이렇게 음봉이 이렇게 출현하다가 작은 양봉이 하나가 생기면서 이렇게 올라가는 경우가 많은데 한 번에 올려버렸어요. 한 번에. 이거 뭔가 이렇게 뭐가 급하다고 이렇게 한 번에 올렸는지. <laughs> 네, 오늘 뭐 좋은 그런 뉴스가 나왔죠. 이것도 글로벌 그런 임상 이런 소식이 또 나오면서 또 AB프로바이오가 또 미국 자회사 AB프로 코퍼레이션이 중화항체 치료제 ABP300에 대한 나쁜 생명체로부터 감염증 치료 효과 검증을 위한 글로벌 임상 2, 3상을 진행한다는 소식으로 이렇게 주가가 급등을 하고 있는 것인데요. 네, 일단 여기서 지지가 됐다라고 보셔야 될 것 같고요. 지지가 됐고 다시 또 이렇게 거래량이 증가를 했기 때문에 내일도 별 탈이 없으면은 이 21선을 뚫고 나갈 확률은 높다고 생각합니다. 이거를 뚫지 못하면 이렇게 좀 조정을 받을 가능성도 있는데요. 뭐 웬만하면 요즘에 치료제다 하면은 치료제 임상한다 그러면은 네, 이렇게 좀 올라가는 그런 분위기이기 때문에 이거를 21선을 뚫고 올라갈 가능성은 매우 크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삼성전자. 네, 삼성전자 이런 일이 일어날 줄 알고 <laughs> 또 미리 우리 회원님들한테 매도 사인을 다 보냈죠. 이거 방송에서도 여러분들한테 다 말씀을 드렸죠. 제가 요 날이었죠. 요날 삼성전자 매도를 다 시켰죠. 방송에서도. 예, 그러고 나서 이렇게 빠졌는데, 예, 저는 뭐 이렇게 좀 뭐 이렇게 있다가도 올라갈 수는 있겠죠. 이렇게 하다가도 올라갈 수는 있을지도 모르겠지만 이미 상태가 안 좋다라고 판단을 했고, 그래서 삼성전자를 매도를 했어요. 그래도 삼성전자로 진짜 굉장히 크게 먹었죠. 아무리 여기서 여기까지 올라온 것보다 더 많이 먹은 것 같은데요. 여기서 옆집형이 여기서 사인 드리고 여기서 매도시키고 또 여기서 매수시켜서 또 여기서 팔고 또 여기서 사가지고 여기서 이렇게 팔고 또 여기서 매수해가지고 여기서 팔고 계속해서 여기서 샀는데 여기서 샀는데 여기서 매도했죠. 네, 요거는 <laughs> 어째 왜 오게티다 오게티. <laughs> 참 어떻게 내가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모든 사인을 드렸지만 참 신기할 정도로 이렇게 어떻게 신들린 타점이에요. 완전 어떻게 이렇게 정확하게 다 줬는지 모르겠습니다. 네, 신기할 따름이고요. SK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에너지를 응집하는 그런 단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때만 해도 굉장히 안 좋았죠. 요때만 해도 매도 사인이 나갔었는데 다시 이 힘을 회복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저희 여기서 이렇게 지금 박스권으로 이렇게 힘을 응집하고 있는 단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오늘 같은 경우에 거래량도 증가를 했죠. 거래량도 증가를 했고 또 오늘 이렇게 양봉이 나오면서 이 상승을 위한 전조 현상을 보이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좀 매수 타이밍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이게 내일 잘하면은 여기를 전고점을 이렇게 뚫고 날아갈 가능성이 매우 커 보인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그렇게 보면은 이 SK 하이닉스가 먼저 출발하는 거죠. 그 다음에 삼성전자도 또 이렇게 잘 되면은 그 다음에 후발주자로 이렇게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오늘 이 비트코인 관련주들이 또 큰 상승을 보여서 네, 옆집형이 또 이 비트코인 요런 종목들로 또 수익을 또 크게 냈는데요. 위지트도 마찬가지로 지금 비트코인이 뭐 2만 달러 돌파의 강세를 보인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참 이 비트코인은 좋다고 생각합니다. 아주 심심할 때마다 이렇게 나와서 큰 수익을 안겨주네요. 지금 이렇게 음봉으로 높이 떠 있기 때문에 이제 한풀 살짝 꺾일 수가 있다라고 생각하고요. 좀 조정을 이렇게 줄 가능성도 크다고 생각해요. 이 SBI 인베스트먼트 요 종목을 우리 회원님들이 아주 크게 드셨어요. 여기서 요 부분에서 매수를 해가지고 여기서 매도를 해가지고 오늘 아주 큰 수익을 발생을 했고요. 또 장중에 단타로도 SBI 인베스트먼트 단타로도 수익을 또 냈습니다. 네, 아주 뭐 오늘 <laughs> 효자 종목인데요. 네, 두 번이나 수익을 안겨줬기 때문에 요 종목도 마찬가지로 지금 살짝 조정을 좀 받았다가 이런 식으로 다시 재상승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고요. 우리 기술도 마찬가지고 살짝 조정받았고 다시 이렇게 상승할 가능성도 있다. 예, 그렇게 보겠습니다. 이 비트코인 관련주들은 위지트 이렇게 뭐 SBI 인베스트먼트, 우리 기술 요런 종목들이 지금 이렇게 상승을 했다가 다시 조정을 받는 것이죠. 조정을 받고 이렇게 조정을 받고 다시 상승 쪽으로 가닥을 잡을 확률이 높기 때문에 내일은 좀 조정을 받을 가능성이 높다는 거예요. 뭐 주식이 뭐 비트코인이 좋다 그래서 일방적으로 계속해서 이렇게 막 상승하는 건 아니죠. 이렇게 막 상승하면은 뭐 얼마나 좋겠습니까? <laughs> 근데 주식이 그렇게만 상승은 하지 않으니까요. 네, 라이브 파이낸셜. 라이브 파이낸셜은 이제 산자부에서 EU 저탄소 사업 발표에 강세를 좀 보였네요. 이게 뭐 탄소 관련된 것은 뭐 그린 에너지랑 같이 일맥상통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계속해서 이 탄소 정책으로 이 문재인 대통령이 방송에서 얘기를 했자 뉴스 뭐 이런 데로 얘기를 해서 이렇게 상승을 많이 좀 보였었던 것이고, 이제 좀 조정을 받는 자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탄소 요 정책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상승한